4월 21일에 청담동 비욘드 뮤지엄에서 개최된 Blade&Soul 소울파티에 참가했습니다. Blade&Soul 소울파티에서는 브랜소 3차 CBT에 공개될 컨텐츠와 3차 CBT 일정이 공개되었는데요. 벽을 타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경공부터 귀여운 고양이를 소환하는 소환사까지 공개되었습니다. 소울파티에서는 다양한 볼거리나 먹을거리가 많았는데요. 우선 바텐더가 직접 만들어주는 음료부터 귀여운 린족 모양의 쿠키나 각종 디저트들, 그리고 브랜소 유저들이 그린 그림 등을 전시해두고 있었습니다. Blade&Soul 신규 콘텐츠 발표를 할 때는 걸그룹 시크릿이 와서 공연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시크릿보단 시크릿 뒤에 비춰지는 소환수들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넋을 잃었죠. 저녁 식사 이후부터에는 직접 3차 CBT 업데이트가 된 Blade&Soul을 시연할 기회가 주어졌는데요. 테라급의 다양한 커스터마이징부터 신규 직업인 소환사를 시연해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시연이 끝난 이후에는 흑과 백팀으로 나뉘어서 20대 20 PVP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그 이후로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번에 개최된 소울파티는 모든 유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러한 파티였습니다. 비만 안 왔다면 말입니다.
참 많아. 여자들도 너무 많아. 바로 너, 그건 너. 날 위한 남자는 바로 너. 어리숙해 보여도 나만 사랑해줄. You are my shy, shy, shy bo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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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oy. 잘생기지 않아도 마음이 따뜻한 그런 남자. Oh, bye, bye, bye bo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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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boy. 완벽하지 않아도 나만을 아껴줄 그런 남자. Shy boy. 밀고 당기지 좀 마. 아, no, no. 솔직한 게 난 좋아. 아, no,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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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더는 못 참겠어 정말. 지겨워, 지겨워. 가벼운 남자는 지겨워. 웃기기는 하지만 실상 때도 철이 없어. 바로 너, 그건 너. 날 위한 남자는 바로 너. 어리숙해 보여도 나만 사랑해줄. You are my shy, shy, shy bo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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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oy. 잘생기지 않아도 마음이 따뜻한 그런 남자. Oh, bye, bye, bye bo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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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boy. 완벽하지 않아도 나만을 아껴줄 그런 남자. Shy boy. 생긴 대로 놀자. 나 bad boy. 뺀질뺀질 생긴 너 fly boy. 달콤한 속삭임보단 듬직한 맘을 가진 boy. You are my boy. 내게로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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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boy. 사랑해 shy boy. 널 사랑해. 그렇게 수줍어하지 말고 조금씩 내게로 다가와줘. You are my shy, shy, shy bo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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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oy. 잘생기지 않아도 마음이 따뜻한 그런 남자. Say, say, say boy. Say, say, say my boy. 1, 2, 3, 4 사랑해. 이제는 사랑한다 말해줘 shy boy.